따란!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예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laughs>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 친구들 어떤 재밌는 일이 있었을까? 정말? 이야, 재밌었겠다. 우와, 대단한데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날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옆에 계셨어요. 항상 함께 하시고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셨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웃고 함께 기뻐하셨어요. 오늘은 주일, 바로 하나님의 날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날 주일, 이 하나님, 우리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행복한 예꼬나라 예배 통해 만나요. 말씀 주시는 말씀 너무 맛있게 함께 먹어요. 함께 즐겁게 찬양해요. 우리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예꼬나라 예배 속으로 다 같이 출발! 가자! 자, 우리 예꼬 친구들 준비됐죠? 다 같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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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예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예수 나라 꼬마 천국 야호! 잘했다 잘했다. <laughs>
높고 높은 하늘 나는 좋아. 깊고 깊은 바다 나는 좋아. 넓고 넓은 우주 나는 좋아. 온 세상이 참 근사해. 첨벙 첨벙 여름 좋아.
뽀두두 뽀두두
겨울 좋아. 너는 누가 제일 좋아? 예수님이 제일 좋아. 진짜 예수님이 제일로 좋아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은 예꽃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높고 높은 하늘 나는 좋아. 깊고 깊은 바다 나는 좋아. 넓고 넓은 우주 나는 좋아. 온 세상이 참 근사해. 첨벙 첨벙 여름 좋아.
뿌두두 뿌두두.
겨울 좋아. 네, 누가 제일 좋아? 예수님이 제일 좋아. 예수님이 제일 좋아. 따봉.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도착하지요. 천사들이 노래하며 춤을 추는 곳, 엄마 아빠 아기들도 찬양하며 달려가지요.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도착하지요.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도착하지요. 천사들이 노래하며 춤을 추는 곳, 엄마 아빠 아기들도 찬양하며 달려가지요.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도착하지요.
주님 계신
하늘나라 황금성에 도착하지요. 우와, 황금성 너무 좋다, 그죠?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해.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는 나라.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해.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는 나라. 예꽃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우리 예꽃 친구들은 하나님만 사랑해요. 하나님만 예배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예배하는 우리 예꽃 친구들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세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에 귀 쫑긋 기울이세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예꽃 친구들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번엔 우리 예크 친구들, 우리 입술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 고백해 드려볼까요? 좋아요. 다 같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누구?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송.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창조 말씀. 아우, 좋아. 들려주세요. 두 눈 크게, 두 눈 반짝, 마음 활짝. 준비 됐어. 오케이.
오늘의 손가락 성경. 이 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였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느헤미야 12장 43절 말씀. 아멘. 좋았어요. 자, 오늘도 맛있는 말씀 먹으러 갈게요. 똑똑. 누구세요? 진짜? 노꼬 친구 아니고? 얘 그 친구 맞아요? 좋아. 얘 꽃 친구들은 옳지, 옳지. 알았어요. 준비, 준비. 들어오세요. 슈! 하나, 둘, 셋, 슈! 어? 무슨 소리야? 우리 집은 이제 없어. 나쁜 바벨론 군인들이 우리를 다 묶어가지고 우리 집 저기 예루살렘에서 떠나서 바벨론 나라에 끌려갔어요. 그치요? 맞아요. 이제 사람들은 자기 집에서 살 수도 없어요. 이제 바벨론이란 무서운 나라에서 낯선 곳에서 사람들이 시키는 일만 해야 되고 마음대로 다니지도 못하고 마음대로 놀지도 못하고 안 돼, 안 돼. 맞아. 이렇게 빨리 빨리 가! 끌고 가버렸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기억하여? 전도사님 따라해서 해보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꼭꼭 지켜주세요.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들을 꼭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 우리 하나님 새끼손가락 꼭 꼭 약속해. 우리 하나님 약속하셨죠? 맞아요. 우리 하나님 그 약속 쑥 지키셔가지고 우와, 사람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곳, 성전을 만들었어요. 기억나요? 뚝딱뚝딱 성전을 만들자. 사람들 열심히 열심히 함께하여 성전을 만들었어요. 우와, 신나 신나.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에? 얘들아, 여기 침수 피해가 났나? 여기 왜 이렇게 벽이 무너졌을까? 그때였어요. 한 사람이 성전 있는 쪽을 왔어요. 어? 아니, 하나님의 성전, 이 귀한 성전은 이렇게 다 지어졌는데 저게 뭐야? 저게 뭐지? 보았더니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 그 성은 세상의 울타리가 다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 무너져서 여기에 막 밖에서 들짐승들도 휙 넘어오고 막 사람들이 여기를 막 여기서 장난치고 사람들이 다닐 때 쿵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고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은 멋지게 지어졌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루살렘 그 나라를 이렇게 아우르는 벽은, 전도사님 따라해서 해볼까? 우르르르르르르르르 우르르르르르르르 무너져 없어졌대요. 이곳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무너지다니. 바로바로 느헤미야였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즐겨하던 사람이었어요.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전도사님 따라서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은 멋지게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지금 예쁘게 지어졌지만 이 예루살렘을 잇는 이 성벽은 우르르르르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예루살렘이 다시금 이렇게 하나님 멋지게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느헤미야가 기도했어요. 우리 하나님 그 기도 어떻게 하셨을까? 귀를 쫑긋 들으셨어요. 느헤미야는 사람들한테 다가갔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성벽이 우르르르르르 무너져 내려 있는데 우리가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이곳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 이 예루살렘 성의 벽이잖아요. 우리 함께 힘을 내어 성벽도 멋지게 다시 올리십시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러고 보니 그러네. 아우, 우리 다 와서 이거 같이 짓자. 우리 잠깐만, 예준이도 이리 와서 성벽 요거 조그만 걸 하나라도 날라봐. 우리 이한이도 자, 무거운 거 안 들게, 조그만 거 줄게. 사람들은 돌 하나라도 서로서로 힘을 내어서 이렇게 으쌰 으쌰 힘을 내어 성벽을 쌓아 올랐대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뚝딱 뚝딱. 성벽을 만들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성벽을 쌓자. 맞아요. 사람들은 열심히 열심히 성벽을 쌓아 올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커다란 예루살렘 성문을 똥 하고 만들어 놓았어요. 드디어 다 만들었다. 사람들은 악기를 가져와 찬양했어요. 오, 주님이여 하고 찬양하는 찬양대원들도 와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쁨을 말했어요. 와, 정말이야. 이렇게 우리가 다 힘을 합쳐서 했어. 얘들아, 요거는 내가 했다. 요거 벽돌은 내가 한 거다. 사람들은 서로 서로 자기가 열심히 했었던 쌓아올린 이 성벽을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사람들은 모두 다 외쳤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을 깨닫게 하시고 함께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찬양하며 사람들은 쫓아다니며 이 길고 긴 큰 예루살렘 성벽을 함께 걸으며 하나님께 찬양했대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이 예루살렘 성, 사람들은 성전을 다시 세우느라고 같이 뚝딱 뚝딱 했어요. 또 성벽을 만들기 위해서 뚝딱 뚝딱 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뚝딱 뚝딱 하는 그 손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가시고 함께 이뤄가는 길에 우리 예루살렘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하게 해주셨어요.
어떤 사람들은 저 성전을 보면서 나는 허리가 아파. 그래서 무거운 거 못 들어. 나는 안 할래. 쟤네들 하는 애들 많잖아. 그랬던 사람들은 이 성전을 보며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우리 꼼꼼하지만 나 요만큼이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나도 할 거야. 벽돌 하나라도 여기에 놓았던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세요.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세요. 그때 하나님은 전혀 우리 친구들이 아무것도 안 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우리 친구들의 순종하는 마음을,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예꺼 친구들, 우리 예꺼 엄마 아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으세요. 그 약속의 모습은 각각 다 달라서 다 틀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 약속이 이뤄가시는 데까지 하나님 그냥 도와주세요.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이뤄가시는 일들을 직접 나도 한 발자국 손 하나라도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는 우리 예꼬나라 가족이 되어지기를 기도해요. 우리 어린아이도 할 수 있어요. 성경 속에 어린아이의 입을 통해서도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잖아요. 오늘 본문에도 바로 우리 어린아이도 크게 기뻐하며 찬양했다 하시잖아요. 우리 예준이가 나와서 찬양한 것처럼 우리 앉아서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의 그 모습 하나하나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그리고 예꼬 가족, 우리 예꼬 나라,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예쁜 손 모아 기도 손. <clears throat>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에 담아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멋있는 주님의 일을 이뤄가시는 줄 믿어요. 우리 아가들 또는 우리 예꼬 가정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으실 줄 믿습니다.
그 약속 바로 보이지 않고 바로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고 오래 더디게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것 잊지 아니하고 예배하는 자리에 잊지 아니하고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그 약속 마음에 믿고 한 발 한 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하는 우리 예꼬 가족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예꼬 친구들 또는 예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예꼬나라 영아부 가운데 하나님의 일이 이뤄가시는 그 끝날까지 우리가 낭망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 지키며 순종하는 우리 예꼬 가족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05편 45절 아멘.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05편 45절 아멘.